안녕하세요. Good morning. 지금은 오전 9시 반 정도 됐고요. 저는 오늘 운동하러 가는 날이에요. 오늘 폴 타러 가는 날이라 서울에 가야 해요. 사실 지금 마스크 여기 있는데 말소리가 안 들릴까봐 저 이제 버스 탔어요. 서울에서 만나요. 짠! 돼지 안심 샐러드, 치킨 텐더 샐러드. 맛있게 먹겠습니다. 점심 먹고 지금 가로수길로 넘어왔어요. 저 오늘 학원에서 운동해야 되는데 잠깐 가로수길 나와서 오늘 제이미아 신상 원피스 촬영도 했어요. 이제 학원 언니랑 다시 학원으로 들어갈게요. 짠! 저희 학원에 왔어요. 저는 이제 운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운동이 끝났어요. 좀 너무 힘든 것 같아, 지금. <laughs> 아까 샐러드 먹었는데 저 다시 배고파졌어요. 저녁 약속이 있어서 그 전까지 조금 쉬려고 하는데 저 아까랑 너무 다르지 않나요? 아침에 막 고데기도 진짜 열심히 했는데 다 풀리고 많이 지쳤어, 지금. 오늘 요가도 하고 아크로 요가, 유연성도 다시 늘리고 폴도 타고 오늘 되게 많이 했어요, 저. 이제 조금 쉬고 이따가 저녁 약속 가서 제가 핫플레이스 맛있는 음식들 보여드릴게요. Hello. 저 지금 동생이랑 밥 사러 여기 강남 은하수 왔어요. 올라갈게요. 여기. 대박! 저 여기 강남 신논현역 쪽에 은하수 왔는데 여기 엄청 핫해요. <laughs> 카메라 설치해주고 계신.
아, 이거는 안 되네. 이게 왜냐면 그 wide view.
여기 음식이 그렇게 맛있대요. 우선 먼저 모츠나베가 나왔습니다. 한국식 모츠나베여서 이거는 이렇게 빨갛게 얼큰하게. 아, 배고파. 그치?
응.
짠. 도전! 아, 근데 나 어떡해. 여기 진짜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 안주도 너무 맛있어요. 여기 음식 진짜 최고예요. 후토마키 이거 두께 보이세요? 저희가 한 입에 넣기 성공했어요. 짠! 서비스 받았어요. 여기 시그니처 메뉴 고로케래요. 맛있겠죠? 짠! <laughs> 머리씨. <laughs> 저는 은하수 갔다가 지금 동생네 집에 왔습니다. 오늘 여기서 방금 출연한 모리씨와 함께 <laughs> 여기서 시간 보내고 오랜만에 동생이랑 수다 타임을 가질 예정이에요.
가라 모리꿍!
모리꿍! <laughs> 예! 안녕! <laughs>